수열의 극한 문제입니다. 자, 우선 에이엔은 n보다는 크고 n 플러스 일보다는 작다를 만족을 할 때 이 녀석의 극한값 찾아달라는 게 문제의 목표다. 우선 우린 이거부터 어떻게 해서, 어, 해결을 좀 할게요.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요 놈은 k 대신에 일부터 n까지 넣어서 죄다 더하겠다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 더하기 쭉 가다가 에이엔까지 더해주세요입니다. 그러니까 뭐 에스엔이다 라고 둘 수 있죠. 부등식의 양변에 n 대신에 일 집어넣어주세요. 자, 그럼 일보다 큽니다. 에이원이 이보다 작다. 이 집어넣으면 이렇게 나오죠. 자, 삼 넣어서 이렇죠. 그 다음 사 집어넣고 쭉 가다가 마지막에 n까지 집어넣으면 n보다 큽니다. 그리고 n 플러스 일보다 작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죄다 더해보시면 일부터 n까지의 합이야. 요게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죠. 그 다음 에이원부터 에이엔까지 합이야. 요런 거 우리가 에스엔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. 그 다음 이부터 n 플러스 일까지 합은 등차 수열의 합 공식 이용하셔서 우선 초항은 이, 말항은 n 플러스 일, 자, 항의 개수는 n개가 있죠. 그래서 자, 이분의 n에 얘랑 얘랑 더해서 n 플러스 삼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 문제에서 구하고 싶은 건 limit n을 극한으로 보냈을 때 n제곱분의 일 곱하기 에스엔 요거잖아. 그러니까 에스엔을 n제곱으로 나눠서 극한으로 보내고 싶어 하는 거야. 그래서 양변에 n제곱으로 나누시면요, 이엔제곱분의 n의 n 플러스 일. 자, 가운데 건 n제곱분의 에스엔. 자, 마지막 건 이엔제곱분의 n의 n 플러스 삼이라고 표현해내실 수 있죠. 괜찮아요? 그 다음 어, 이 녀석 극한으로 보내면 이거 이분의 일로 가죠. 자, 다음 얘도 극한 보내면 이분의 일로 가죠. 그럼 그 사이 낑겨있는 이 녀석도 극한 보내면 이분의 일로 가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정답은 어, 이분의 일입니다. 일 번이 답이 됩니다. 끝.